안녕하세요. 보플러스 총괄 담당을 하고 있는 박정호라고 합니다. 보플러스는 브랜드 보호를 위한 컨설팅 서비스 회사인데요. 브랜드 보호를 위해서 보안 솔루션, 보안 디자인, 보안 인쇄 부분에 저희가 전문적으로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플러스 코드는 코드 하나로 보안이 가능합니다. 현재 시장에서 있는 다른 타업체들의 보안 코드는 번거로운 작업들이 있는데, 진짜 보안 코드는 숨길 필요가 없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보플러스 코드는 오픈된 코드인데 카피가 불가능한 코드 기술입니다. 저희 보플러스는 원가 절감할 수 있는 이유가 몇 가지 있는데, 코드 부분에서부터 저희는 시작합니다. 오픈이 돼 있거든요. 코드 자체가 다른 스크래치나 이중 라벨이라든가 이런 거에 돈을 쓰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또 인쇄 방식에서도 또 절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인쇄 방식에서는 다른 컬러를 사용한다든지 더 높은 화소수를 위해서 인쇄를 특수 인쇄를 한다든지 이런 방식으로도 이제 원가를 저희는 절감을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공 부분에서도 저희가 원가를 절감하는 방식인데, 이거는 직접 인쇄를 할 수 있는 저희가 코드이기 때문에, 예를 들면 화장품 용기, 플라스틱, 비닐 이런 모든 지금 브랜드 보호를 위한 제품들에 직접 인쇄하는 코드가 저희 보플러스 코드거든요. 보플러스 코드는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QR 리더로 한 번에 인증이 가능합니다. 저희 라벨을 보시면 조금 다르게 좀 생겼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안에 조그만 미세한 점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최소 1200에서 최대 4800 dpi까지 있거든요. 이 자체에 이제 명함이라든가 코드의 미세한 점들 자체를 서버에다가 저희가 등록을 해놓고 보안을 연결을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오픈되어 있는 코드라고 하더라도 이제 카피가 불가능하게 되는 거죠. 저희 보플러스 코드는 이미 중국을 포함해서 동남아시아 지역에서 경찰 수색영장 발급 증거물로 제출이 가능한 코드고요. 15년 동안 이러한 분쟁에 대해서 많이 경험을 해왔기 때문에 이 부분은 보플러스의 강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보플러스 인증 시스템은 지금 해외 top 브랜드들이 이미 많이 사용해 오고 있고 또 앞으로도 많이 사용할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현재 프랑스 초고가 3대 와인인 미뉴티, 크보나 이런 와인들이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주류 쪽에서는 세계적인 브랜드죠. 페르노 리카. 화장품 같은 경우에는 로얄 계열사에 있는 거의 모든 제품이 저희 코드가 지금 붙여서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패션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이라든가 아르마니라든가 꽤 고가 제품들도 많이 지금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모든 브랜드죠. <laughs> 플러스의 컨셉이 그 코드뿐만 아니라 그 브랜드 보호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컨설팅을 하기 때문에 코드뿐만 아니라 다른 그 보안 뭐 솔루션이라든가 뭐 디자인이라든가 뭐 패키징이라든가 뭐 모든 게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은 저희 컨설팅 신청하시면 되고요. 그 앞으로 또 많은 관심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